네, 안녕하세요. 정상인 삼십육 호입니다. 오늘 할 거 배틀필드 포인데요. 어, 지금 음, 영상을 올리기엔 너무 옛날 게임이죠. 하지만 제가 재밌게 했던 것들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이게 얼마나 재밌게 했냐면은 예전 계정에 해킹을 당했는데도 새 계정을 만들어서 게임을 살 정도로 재밌게 했어요. 나중에 뭐 스토리 모드 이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일단 멀티로 가서 감을 한번 봅시다. 제가 뭐 탱크라든지 헬기라든지 장비 같은 건 잘 못 써서 돌격병 위주로 많이 했거든요. 뚜벅초 배필 유저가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오! 어, 어, 저또 맞대. 많이 밀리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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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이거나 먹어라. 이거나 먹어라. 아, 여기 뭐 다 털리네. 아, 아. 엄마. 어! 아니! 엄마야, 저게 뭐시요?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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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노. 야, 이거 한 대도 못 맞추냐. 와, 미치겠다. 와, 이거 맞냐? 드디어 한 마리 죽였다. 좋았어. 뭐야? 야, 나와. 일단 벗어나. 비켜! 비켜! 막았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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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총을 바꾸자. 총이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. 오케이, 이걸로 갑시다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에바잔슴. 왜 이렇게 잘하는데. 핵인가? 아! 이 자식이. 아, 이 씨. 어이, 씨. 왜 이렇게 총이 안 맞지? 일단 나간다. 아, 이, 아, 이 친구야, 아, 이 친구야. 아이, 왜 그래. 이놈 새끼. 이놈 새끼. 어이구야. 아, 힘들어. 어, 이거 나중에 해야겠다. 아, 힘들어, 씨. 펄마켓. 이거 보병전 맵으로 알고 있는데, 보병 위주의 맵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과연 이번엔 잘 할 수 있을까? 어휴, 위험하다. 이거나 먹어라. 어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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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내 체력. 이거나 먹어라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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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었어? 야, 이 새끼야! 아, 어, 놓쳤어. 어. 어이구야. 어, 놓쳤어. 이거 방어해야 돼. 아, 패배했어. 아! 홀리 쉣. 뭐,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. 음. 아, 게임 왜 이렇게 어렵냐. 게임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? 네, 여기 가야겠다. 벌써 적들이 있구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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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얘들 뭐해? 님들 후방이 털렸어요. 진짜 홀리 쉣이네. 너 이 새끼. 씨발. 너 이 새끼야. 아니! 샷건이었네. 아, 나 이 샷건이나 할까? 샷건 또 로망이긴 하거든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아니, 얘들아. 아니, 얘들아. 아, 이거 다 털리면 어떡해. 뭐 하는 거야, 우리 팀. 너 이 새끼야, 야. 야, 이 새끼야. 아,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털리지. 이 녀석. 녀석, 일로와, 일로와. 아니, 아, 점샷 안 되니? 아, 나 미치겠네. 아니?
잡았다. 좋아요. 우와! 쉣. 오케이. 오케이. 아이, 졌네. 아유. 좋아, 이 게임은 여기까지. 아이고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